또 그리고 지난해 저희가 시민 참여 방식으로 해서 그 시민 참여 조례를 전면 개정을 했고, 또, 또 하나는 그 생태습지 조성 관련된 발전된 조례를 거의 일 년 가까이 시민들과 토론하면서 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 조례가 어, 시정 운영하는 데 있어서 일정 부분에 굉장히 중요한 좀 기준점을 좀 만들어 달라라고 하는 말씀을 꼭 드리려고, 예, 공약들을 그렇게 좀 제시된 바가 있고요. 어, 이어서 그 공약 제시 내용에 보면 사람 이름이 적혀 있는데요. 그건 시민들이 저희에게 좀 제안해 온 정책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 오늘을, 오늘을 계기로, 오늘을 계기로, 오늘을 계기로 해서 각 단체에서도 함께 참여해서 정책 제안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자, 이제 그러면 후보님들을 모두 앞으로 모실 텐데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리는 기호순으로 했습니다. 네. 오하근 후보님, 그리고 노관규 후보님, 이영준 후보님 함께 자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순천 와이엠씨에이를 비롯한 와이더블유씨에이 전남 동부지역 사회연구소, 환경운동연합, 그리고 아이쿱, 아이쿱 생협 생활협동조합과 함께 저희가 행의정 모니터 연대를 구성하고 있는데요. 어, 매년 추진되는 지방선거에서 또는 국회의원 선거에서 후보자들에게 정책 질의를 제공하기도 하고 공명선거를 요청하는 내용들을 갖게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전체 정책선거 협약식을 갖게 된 것에 대해서 바쁜 후보님들의 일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와주신 부분에 대해서 너무 감사한 말씀을 전하고, 남은 선거운동 기간 열심히 해주셔서 정말 시민을 위한 순천시를 만들어 달라는 의미에서 다시 한번 큰 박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명선거와 정책선거 협약식에 대한 취지에 대해서 동사연 김인철 소장님으로부터 간단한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어, 방금 소개받은 저는 동부지역 사회연구소 소장 김인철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이번 지방선거가 공명정대하고 그리고 시민들을 위한 정책선거로 거듭나기 위한 그 바램들을 시민들과 함께 모아놓은 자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 자리 들어서 어, 얼마 전에 들었던 전 김황식 총리의 강연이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이분이 우리나라의 정치의 미래를 생각하면서 어떤 나라의 정치를 배우면 좋을지 생각하다가 총리를 마치시고 독일에 가서 육 개월 동안 계시면서 배웠던, 연구했던 그 경험들을 이야기하시는데, 그 내용은 너무나 교과서적인 이야기는 하지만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그 정권이 교체되더라도 자기들이 국민들을 위한 한결같은 마음으로 정파에 얽매이지 않고 그리고 그 정, 있었던 또 국민들을 위한 정책에 대해서는 꾸준히 계승하고 이어가려고 했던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정책들을 선정하고 결정할 때는 대단히 신중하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순천시가 생태수도로 거듭나고 있고 생태도시 그리고 기후위기에 맞는 도시로 성장하고 있는 과정에 그 간간의 근간에 이루고 있는 것은 시민의 참여로 만들어냈던 수많은 노력 그리고 그것이 결정화됐던 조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순천시가 한 단계 한 단계 나갈 때마다 거기에 든든한 버팀목이 되었던 게 바로 시민이고 시민들의 행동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계시는 우리 후보님들도 그 점 명심하시고 그리고 개인의 이익보다는 시민들을 위한다는 마음들을 가지시고 정책들 적극적으로 시민들과 소통하고 같이 축제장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지방선거가 되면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선거가 축제잖아요. 지금 근데 이 방의 공기가 엄청 어둡습니다. 좀 이렇게 좀, 좀 즐거운 표정과 예, 좀 해주시면 세 분 후보님께도 좀 부탁드리겠고요. 이어서 <clears throat> 그 후보자님들의 인사 말씀이 좀 있겠습니다. 말, 사전에 한 오 분 정도로 말씀드렸으니 꼭 그 시간을 채우지 않으셔도 되고, 이번 차제에 시민단체뿐만 아니라 그리고 유권자들에게 이 정책 서약이 어떻게 임하겠고 또 이후에 어떻게 하겠다는 말씀을 간단히 좀 듣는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그 후보님들 혹시 기호 이 순으로 이렇게, 이렇게 방향으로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그렇게 되겠습니까? 네네. 그러면 먼저 오하근 후보님부터 인사 말씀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 마스크는 벗어야 되나요?
편하실 대로 벗으시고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순천시장 후보 오하근 인사 올립니다. 오늘 공명선거 정책협약식에 참여해 주신 노관규 후보님 그리고 이영준 후보님 참석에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행사를 준비해 주시기 위해서 함께해 주셨던 순천 지역의 시민사회단체 우리 신태코 와이엠씨에이 이사장님, 김석 사무총장님, 김인철 동사연 소장님, 그리고 한 분 한 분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사실 우리 시민사회단체에서 공명선거 정책선거 협약식을 한다고 그랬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이 뿌듯했습니다.
어, 선거라고 하는 것은 이십팔만 시민의 미래를 위해서 정책으로 서로 경쟁하고 마음을 얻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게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현실적으로 선거가 이루어지는 과정들을 보면은 너무나, 어, 허황된 공약이 많고 네거티브가 너무 심합니다. 우리 순천 지역이 다른 지역보다 정치권으로부터 발생된 갈등과 분열이 시민들까지 연결되고 있는 매우 안타까운 지역들이 많습니다. 이제는 통합과 화합으로 하나 되는 그런, 어, 선거가 돼야 되는데 여전히 뭔가 공작과 가짜 뉴스가 난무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저는 이런 안타까운 현실 속에서 우리 시민사회 단체가 이렇게, 어, 공명선거 정책협약식을 만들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를 올립니다. 어, 우리 순천은 내년에 이공이삼 정원 박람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정원 박람회 성공적 개최를 위해서는 이십팔만 시민들의 똘똘 뭉친 통합과 화합의 정신이 가장 중요하고요. 어, 두 번째는, 어, 국비라든가 도비 예산 확보를 위해서, 어, 민주당, 어, 소속의 도지사, 시장, 도의원, 어, 그리고 시의원, 도, 국회의원까지 다 원팀이 돼가지고, 어, 지역사회에 필요한 예산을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서 우리 호남과 민주당을 고립시키고 죽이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보수 정권은 어쩔 수 없습니다. 자기들의, 어, 정권 유지와 정권 재창출을 위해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사실은 서울 수도권도 우리 민주당이 굉장히 고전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민주당의 심장 전남과 순천에서 정말 민주당과 호남의, 어, 고립을 벗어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런 통합과 화합을 통해서 이공이삼 정원박람회를 성공적으로 개최를 하고 십 년 전에 정원박람회는 반쪽짜리 성공이었습니다. 왜냐하면은 국가정원을 만들고 국제정원 박람회를 했지만은 거기에 관광객들이 와서 머무를 수 있는 인프라 구축을 함께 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어, 그러지 못했습니다. 내년 이공이삼 정원 박람회를 통해서 천만 명의 관광객이 순천에 와서 보고 먹고 자면서 돈을 쓸 수 있는, 그래서 매년 일조 이상의 돈이 시민들의 주머니에 들어갈 수 있는 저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얼마 전에 이재명 대통령 후보께서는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이번 지방선거는 정치꾼을 뽑는 선거가 아니라 일꾼을 뽑는 선거라고 그런 표현을 했습니다. 정말 우리 순천의 미래를 위해서 제대로 일할 줄 아는 후보, 일머리를 아는 후보, 그런 일꾼을 뽑아주셔서 어, 순천의 빛나는 미래를 함께 만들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자리를 계기로 해서 더 이상 공작, 날조, 가짜 뉴스가 판치지 않고 자기가 살아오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허물은 시민들께 담대하게 통렬하게 용서를 구하고 정책과 비전으로 미래를 향해서 시민들께 동의를 구해 나간다라면은 이게 축제이고 이십팔만 시민들께서 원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실 가능한 공약, 당장 할 수 있고 중장기적으로 할 수 있는 공약들을 차분하게 구별해서 순천의 통합과 순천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 나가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노관규 후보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아, 아.
안녕들 하셨어요? 예. 음, 우선은 아마 지금 뭐 여러 가지로 다들 착잡한 가운데서 지방선거를 치르게 됐는데 저희들이 이렇게 불러주신 어, 우리 순천 행의정 이거요?
마스크 벗으시고 마이크를 좀 가까이 대주셔야 온라인으로 나옵니다.
음, 예. 우리 행의정 감시연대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감시도 많이 당해봐서 사실 조금 떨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우리 오하근 후보님 여러 말씀하셨는데 지금 말씀하신 내용이 민주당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거를 앞으로 조금 더 차원 높게 하려 그러면 우선 말보다 행동이 조금 먼저 앞서야 되는데 오늘 협약식 와서 이런저런 얘기를 안 드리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저희들 불러 모아주신 의미를 제가 잘 새기고 있기 때문에 시민들 바람과 또 시민사회단체 여러분들의 여망을 잘 헤아려서 잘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이영준 후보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그 긴장감이 팽팽하게 흐르네요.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아, 우리 우리 오늘 그 와이엠 와이엠 <coughs> 와이엠씨에이 관계자분께서 정책 저기 협약식 한다해서 저희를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제 두 후보께서 이제 뭐 정책으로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는 정말 여러분하고 똑같은 시민입니다. 지금도 가구점을 이십오 년 동안 중앙동에서 하고 있고 우리가 바르게, 바르게 살기라든가 주민자치를 통해서 주민들하고 가장 가까이 그분들의 마음을 가장 잘 아는 분이 후보가 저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살면서 왜 제가 나오게 된 동기는 이 시장 선거를 저희도 시장 선거를 많이 해봤지 않습니까? 국회의원 선거부터 해서. 그래서 제가 한 십 년 전부터 나도 한번 시장이 되면은 저렇게 저런 사업은 내 시민 쪽에서 한번 하고 싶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제가 나오게 된 동기는 못 배우고 고등학교뿐이 안 나오고 일만 열심히 한 소상공인도 시장 선거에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직접 이 시장 선거를 겪어보고 싶어서 제가 이번 무소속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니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우리가 아무리 거대한 공약보다는 정말 시민들은 소소한 것을 좋아합니다. 크게 바라지 않습니다. 주위에 살다 보면은. 그래서 저는 이 순천 시민들과 생활 정치를 하고 싶습니다. 거대한 공약보다는. 그래서 우리 순천 시민들께서 잘 판단해서 해 주셨으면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는 그 정책 협약식 서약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유인물 어, 두 쪽에, 이쪽에 보시면 제가 좀 중요한 내용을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으면 후보님들께서 사인하시고 사인한 내용을 가지고 어, 여기 계시는 참가자분들에게 보여주시면서 다 같이 일어나서 기념 촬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팔 회 동시지방선거 순천시장 출마자 공명선거 및 정책선거 실천서약서. 우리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 실시되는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순천시장 출마자로서 선거운동 과정에서 깨끗한 선거와 정책선거를 약속하며 다음과 같이 서약한다. 일. 깨끗한 선거와 정책 경쟁을 통해 바람직한 지방자치와 지역발전을 위해 정정당당하게 경쟁한다. 이. 우리는 돈선거, 비방, 흑색선거, 혈연, 학연, 지연 등 연고주의에서 벗어나 순천 시민이 요청하는 정책을 생산한다. 삼. 우리는 정책을 수립함에 있어 비전과 목표, 우선순위, 이행기간과 절차, 소요 재원과 조달 방법을 구체적으로 제시하여 사전검증과 사후평가가 용이하도록 한다. 사. 우리는 선거에서 최선을 다하고 당선되면 공약 실천을 약속하며 시민 제안 공약은 인수위원회에서 실행 가능한 계획으로 발전시킨다. 오. 지속적인 공약 실천을 위해 순천 시민에게 필요한 검증을 위해 당선 후 필요한 평가회와 보고회를 개최한다. 우리는 이번 선거에서 공명선거와 정책선거 이행과 실천에 신의성실을 다할 것을 서약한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팔일. 네, 후보자님들께서는 사인해 주셨으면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네, 파란 종이로 되어 있고요. 저희가 no plastic 선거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앞에 계시는 세 후보에게 어, 텀블러를 저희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선거운동 기간 동안 플라스틱 많이 쓰지 마시고 저희가 제공한 텀블러를 잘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참가자 여러분들 큰 박수를 쳐주시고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 후보의 용기 있는 결단에 감사드리고 시민을 위한 정책을 많이 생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는 저희가 시민이 말하는 대로라고 하는 어떤 주제를 가지고 시민 정책 공약을 지금 현재 제안받고 있습니다. 그 정책 공약을 어, 경실련 유다혜 간사님, 그리고 순천 와이더블유씨에이 그 김현미 관장님, 그리고 순천 와이엠씨에이 김승근 간사님께서 새 후보 모두에게 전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자리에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후보자님들께서는 자리에서 잠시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나오셔서 새 후보에게 미리 정하진 않았습니다만, 네, 새 후보에게 큰 박수를, 네, 감사드립니다. 네, 일단 오늘 준비되어 후보자님들께 너무 바쁘시기 때문에 준비되어 있는 부분들은 되게 바, 그 바쁘시고, 저희가 정책 공약은 오월 이십일까지 후보님들 앉으셔도 됩니다. 네. 오월 이십일까지 저희가 시민 공약을 대대적으로 좀 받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공약들을 저희가 후보님들에게 제시해드리면 공약에 대해서 채택 또는 부분 채택 또는 그렇게 좀 해주시면 어, 감사하겠고 사유를 밝혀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순천에 굉장히 중요한 그 거버넌스 구조인 그 지속가능한 발전 협의회가 있습니다. 지속가능한 발전 협의회에서도 어, 미리 그 제시된 공약들이 좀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새 후보님에게 공약을 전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속교 허경희 사무국장님께서 예, 공약을 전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그 후보님들과 다 같이 행정 감시 모니터 연대 다 나오셔가지고 정책 전달식 관련된 오늘 그 기념 촬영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모두 나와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신 분들께서는 다 나와주시고, 그리고 끝으로 끝으로 우리 신태코 이사장님께서 폐, 폐회 겸 그 새 후보에게 당부하는 말씀을 전하면서 오늘 협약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모두 함께 앞으로 후보님들 옆으로 좀 같이 서주시면 감사합니다. 앞으로 좀 서셔도 되고요. 네. 새 후보님들이 정말 그 훌륭한 경쟁을 통해서 지역사회가 한 단계 발전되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단상 위로 올라오시죠.
다들 왜 이렇게 어색하십니까? 새 후보님이 너무 어색하셔가지고 그럴 수도 있어요. 네. 네? 아니, 세 분 같이 쓰시고. 네, 저희는 예. 됐죠, 됐죠. 정책, 예. 잘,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세 분 좀 웃으시면 저희도 좀 웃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 시장 후보님들에게 화이팅 한번 제가 좀 할게요. 순천시장 선거 그러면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 자, 순천시장 선거 화이팅! 네, 이번에는 그러면 어, 시민을 위한 어, 뭐라 그래야 되지? 아, 순천 시민이 말하는 대로 그러면 화이팅 한번 해줍시다. 순천 시민이 말하는 대로 화이팅! 네, 그러면 이것으로 오늘 협약식과 서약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신태구 회장님. 그래요? 네. 저는 이제 조만간 제가 잘리거든 아마 이 실수로 잘린 줄로. 네. 네, 그 저희 아니 말씀 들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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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말씀. 네.